최진봉의 시사포커스, 성공회대 최진봉 교수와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LH 한국토지주택공사 투기 의혹 파장이 일파만파 확산되고 있어요.
예.
네, 어제 정부 합동조사단 일 차 조사 결과 발표가 있었는데 만 사천여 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스무 명의 의심자라는 결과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스무 명이 나왔는데 뭐 일 차에 열세 명 중에 이제 일곱 명은 늘긴 했지만 이거는 제가 볼 때 빙산의 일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으로.
네.
어, 왜냐면 이번 조사는 좀 한계가 있었어요. 무슨 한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냐면 강제 수사권이 없는 행정기관이 조사를 했고 그것도 정보 동의 받아서 개인정보 동의를 받아서 어, 직원들에 한해서만 또 조사를 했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보통 이제 투기할 때 본인 이름으로 하는 사람보다는 차명으로 하거나 아니면 가족 명의로 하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네.
그런데 가족들에 대해서는 전혀 조사를 안 했어요, 이번에는. 결국 이제 직원들이 그것도 개인정보 동의를 하, 어, 이렇게 허락해준 사람에 대해서만 행정 시스템 안에 있는 것만 가지고 조사를 했기 때문에 이건 드러나 있는 것에 불과하다.
음.
저는 그렇게 봐요.
음, 네.
그래서, 어, 이거는 일 단계로 일단 조사 끝났지만 이 내용을, 어, 합동수사본부에 보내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경찰이 강제수사권을 가지고 국세청, 금융위와 함께 전체적으로 수사를 진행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가족들에 관한 것도 이제 조사해야 된다고 이 차에 그렇게 하기로 했거든요.
네.
그래서 가족이나 아니면 그 직계, 에, 그 가족들 그리고 부인, 배우자까지 조사를 하기로 했으니까 거길 지켜봐야 된다. 지금 수명 나왔다고 해서 이게 뭐 이 정도가 끝이다. 저는 그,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정부도 그렇게 접근하면 안 된다고 봐요. 일단 일 차 조사는 끝났지만 이 조사 내용이 수사기관을 통해 다시 조사를 해서 좀 더 촘촘하게 찾아내는 방안들을, 어, 어, 찾아내지 않으면 결국 국민적 비판을 피할 수 없을 거다.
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강제조사도 아니었고 조사 기간도 일주일 정도로 짧아서 아직 일 차로는 확실하게 가려내진 않았을 것이다.
예.
이런 말씀이신 건데요.
그럼요. 예, 맞습니다.
네. 일 차 조사 결과 발표와 함께 문재인 대통령이 투기 전모를 다 드러내야 한다고 오늘 말하기도 했죠.
음.
또 어제는 네, 청와대에서도 비서관급 이상 본인 또 배우자 직계 가족의 부동산 거래 내역을 조사해서 발표했는데 무척 이게 신속한 대응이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음. 예. 예.
어, 아무래도 청와대로 의혹이 좀 향하는 걸 차단하려는 목적이었을까요?
그렇죠. 아니, 왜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반대로 생각해서 청와대가 만약에 자체적으로 먼저 조사를 안 했다. 그럼 야당이 어디부터 공격하겠습니까? 저는 청와대라고 봐요.
음, 네.
예컨대 공직기강을 확립하는 문제도 그렇고 이게 LH의 문제이긴 하지만 그러면 야당은 분명히 청와대나 아니면 정부 기관에 대한 공격을 할 겁니다.
네.
그걸 막기 위해서 선제적으로 저는 했다고 봐요. 이게 만약에 청와대 입장에서 자체적으로 조사를 안 하고 야당의 어떤 뭐 정치적 공세 이런 부분 때문에 조사를 하게 되면 뭔가 좀 밀리는 듯한 느낌이 들 수밖에 없고 정치적으로도 상당히 어, 부정적 이미지가 생길 수 있거든요.
네.
청와대 입장에서는 선제적으로 조사를 해서 이런 정치 공세를 미리 미연에 막겠다는 의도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또 일단 청와대가 먼저 해야만 좀 더 강하게 목소리를 낼 수 있어요.
음.
본인들도 안 하면서 뭐 LH 국토부 똑바로 조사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국민들이 보기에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체적으로 본인들에게 조사를 하고 그리고 나서 더 강하게 다른 부처나 아니면 국토부 엘에이치에도 강한 조사를 요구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포석을, 목포석으로 인해서 제가 볼 때는 청와대가 먼저 선제적으로 조사를 한 게 아닌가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음. 그런데 조사한 인원이 삼백팔십육 명이었잖아요. 그런데 조사한 결과 투기로 의심할 만한 거래는 아예 없었다라고 밝혀서 이게 과연 제대로 된 조사 결과였을까, 이런 한계에 대한 지적도 있어요.
이건 일단 이제 본인하고 부인하고 직계 가족은 했어요. 그러니까 부인하고 뭐 예를 들면 자녀 이런 분들까지는 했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형제라든지 부인 처갓집의 가족들은 안 했거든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정부 조사보다는 조금 더 확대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좀 아쉬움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
음.
제가 그 수사라는 얘기를 여러 번 썼는데 강제 수사권이 없는 상태의 조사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그리고 이제 물론 청와대는 이 차로 행정관급 이하도 조사를 하겠다고 그랬어요.
네.
지금 현재 이제 비서관급 이상만 했거든요.
음.
그래서 행정관급 이하도 이 차로 조사를 해서 밝히겠다고 했는데 아마 이제 이런 건 있을 거예요. 청와대 입장에서는 어, 이게 이제 청와대에 어떤 비리가 있다거나 의혹이 있다고 하는 것이 드러났다거나 아니면 그런 부분들이 제보가 들어왔으면 아마 강제 수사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게 없는 상태에서 선제적으로 조사를 하는데 그러면 이 수사기관까지 동원할 거냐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어, 제가 볼 때 거리낌이 있었던 걸로 보여져요.
네.
그 말은 직원들 입장에서도 아무런 무슨 의혹도 없는 상태에서 그럼 모두 다 먼지털이식으로 다 털 거냐 하는 부분에 반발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아마 할 수 있는 방안, 그러니까 청와대 내부에서 할 수 있는 방안은 개인적으로 동의를, 개인정보 들여다본다는 동의를 받고 자기 가족들까지는 할 수 있는 범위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먼저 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러나 차후에 만약에 어, 청와대 관련자나 청와대에 근무하는 분들이 의혹이 있다거나 이런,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되면 제가 볼 때는 이제 수사권이 있는 쪽의 수사도 이루어질 거라고 보여지고요.
네.
현재 상황으로서는 이 정도가 청와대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었다라고 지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강제 수사권이 들어가는 것은 어, 여러 가지 논란이 있을 수 있다.
네.
예컨대 LH 같은 경우도 지금 열세 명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투기 의혹이 있다는 의혹이 제기됐고 그래서 이제 강제 수사권이 들어간 걸로 보이지는데 다른 부처도 그러면 모두 다 그렇게 해야 돼요. 예컨대 정부기관, 지자체 모두 다 수사기관이 들어가 조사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됐을 때 과연 이게 그, 그 수사를 당하는 분들 입장에서 이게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 하는 부분에 대한 우려, 이런 부분들이 한번 작용해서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조사를 한 게 아닌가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네. 어, 김태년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국회의원 삼백 명 부동산 전수조사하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어떻게 보세요?
예, 그랬죠. 저는 해야 된다고 봐요. 아니, 지금 보세요.
어,
일 차적으로 보면요. LH, 국토부 하잖아요. 물론 그분들이 그렇게 두 군데를 하는 이유는 실제 이 투기 업무라든지 제가 투기 업무, 토지 업무나 아니면 주택 업무 이런 업무들을 담당하는 곳이잖아요.
네.
허가기관이잖아요. 그걸 또 실제 업무를 수행하는 기관이고 그러면 의심, 의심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여러 가지 있다고 봐요. 그럼 국회는 어떤 일을 하느냐? 법을 만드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걸 심의하는 곳이고요.
네.
그러면 실제 뭐 신도시 개발과 관련된 일에 국회의원들의 영향력을 행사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봐요. 이해 충돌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런데 국회의원들이 안 한다? 국민들이 과연 그걸 납득할 수 있을까요?
음.
정부 청와대도 하고 예컨대 또 LH도 하고 국토부도 하는데 국회는 안 하겠다. 저는 이거는 좀 이해가 안 된다고 봐요. 그래서 그 제안한 건 저는 당연히 해야 된다고 보고요. 또 국민의힘도 물론 뭐 약간의 그 다른 파열음이 있긴 합니다만 김종인 비대위원장 같은 걸 받기로 했어요.
네.
그래서 저는 하는 게 맞다고 봐요. 국회의원들도 공직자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법을 만들어 집행할 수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이런 토지 업무나 보상 업무에 대해서 영향을 행사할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다고 하면 본인들이 청렴하다는 걸 보여줄 계기가 되기 때문에, 계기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조사해야 한다고 보고요. 그 조사가 결국 국민적 어떤 그 신뢰를 회복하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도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근데 국회의원 전수조사는 뭐 문제가 있을 때마다 많이 나오긴 했었잖아요.
음.
뭐 자녀 입시 관련해서도 나왔었고.
예, 예. 그랬죠.
그래서 근데 실제로 이루어진 적은 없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이번에는 그럼 가능할까요?
거의 없어요. 예, 맞아요. 제가 볼 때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가 원칙론적으로 해야 된다고 계속 강조를 하지만 실제 이루어질지는 저는 의문이라고 봐요.
이번에도, 네. 네. 음.
예, 보세요. 만약에 이제 하자고 네, 합의는 했다고 칩시다. 지금 현재 뭐 국민의힘도 그렇고 민주당도 그렇고 분위기가 이러니까 하겠다고 해요. 근데 그러면 이제 논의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누가 이걸 조사할까? 조사 주체. 그거 가지고 싸울 겁니다.
네.
범위는 어떻게 할 거냐? 직계가족만 할 거냐? 아니면 처가 때까지 다 할 거냐? 그럼 강제수사권이 있는 경찰이나 검찰이 할 거냐? 아니면 국회 자체적으로 할 거냐? 이런 논란이 계속 생길 수밖에 없어요.
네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안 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저는 국민의 여망을 해야 된다고 하지만 실제 실행되기까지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거고 특히 사, 사칠 재보궐, 재보궐 선거 전에는 이루어지기 어렵다고 저는 봐요.
음. 어, 네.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국회가 지금까지 그만큼 국민적 신뢰를 못 얻었다는 거죠. 지금 아까 몇 가지 예를 들어주셨는데 실제적으로 하기로 해놓고 한 건 하나도 없어요.
네.
그러니까 당장 여론이 악화되면 그 여론 악화된 것 때문에 그 눈치 보면서 한다고 해놓고 실제로는 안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뭐 싸우는 거죠, 서로. 여야가 서로 싸우고 책임 미루고 그러면서 결국은 어물쩍 넘어가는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는데 이번에도 그렇게 한다면 국회에 대한 국민들의, 국민들의 실망감도 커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번만큼은 전수조사가 꼭 이루어져야겠다라는 말씀이신데 이번 LH 투기 의혹과 관련해서 변창흠 장관에 대한 사퇴 압박도 거세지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변창흠 장관의 사퇴 압박이 거세지는 이유는 사실 그 이번에 삼 기 신도시 발표를 본인이 했어요. 국토부 장관 되고 나서.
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스무 명 어제 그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네네.
의혹이, 의심이 드는 사람들. 그 스무 명 중에 오십오 퍼센트, 열한 명이 국토부 장관이 지금 변창흠 국토부 장관이 LH 사장을 할 때 일어났던 일이에요. 물론 제가 이제 일어났다고만 얘기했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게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지 아직은 몰라요. 조사를 해봐야 되겠죠.
네.
그러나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책임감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은 분명히 이제 논란이 될 수 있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국토부 장관이 예전에 LH 사장하면서 그 이걸 제대로 막지 못한 부분, 또 혹시나 아직은 조사가 이루어졌으니까 제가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 혹시나 이런 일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처리를 안 했다고 하면 저는 사퇴 이유가 충분히 된다고 봅니다.
네. 음.
그래서 뭐 어제 그 총리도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책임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다는 얘기.
네네.
이런 여러 얘기가 나온 걸 보면 변창흠 장관이 뭐 국회에서 또 발언했던 내용, 아마 뭐 LH 직원들이 모르고 했을 거다 이런 얘기도 했었잖아요.
네.
이런 여러 가지 상황에서 보면 여론이 악화되면 변창흠 장관이 사퇴를 깊이 고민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
어.
저는 그렇게 보고요.
예.
여당도 제가 볼 때 뭐 변창흠 장관을 계속 뭐 옹호하고 그럴 가능성은 저는 낮다고 봅니다.
어, 조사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또 여론이 악화된다면 변창흠 장관 자진 사퇴할 수도 있을 거라는 말씀이세요.
예. 예.
이제 재보궐선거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아서 LH 투기 의혹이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이것도 관심사예요.
예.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제 그 지금 현재로 보면 명확하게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지를 가늠할 수 없지만 영향을 미칠 거라고 저는 봐요. 이게 워낙 큰 폭발력이 있고, 그런데 그러면 이제 무작정 이게 야당이 유리할 거냐?
네네.
그건 약간 저는 이제 어 두고 봐야 된다고 봐요. 첫째, 지금 여당이나 정부가 대응하는 모습을 보면 야당보다 더 강하게 지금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발본색원하고 그다음에 폐가 망신시킬 정도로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 원래 이 LH 문제는요, 일 기, 이 기, 삼 기, 지금 일 기가 노태우 정부에 시작됐잖아요.
네네.
이 기, 삼 기 다 문제가 돼가지고 다 공무원들이 처벌받았어요.
네.
이게 하루아침에 이번 정권만 들어된 건 아니라는 생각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이게 반드시 야당이 유리하지는, 물론 야당이 좀 더 유리한 상황으로 갈 거지만 야당이 반드시 유리한 상황으로 가지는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떻게 정부와 여당이 대응하느냐에 따라 선거에 미치는 영향이 제한적일 거냐 아니면 클 거냐가 결정될 거라고 보고요.
네.
다만 한 가지 저는 이제 조금 우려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야말로 여야가 어, 묻지마식으로 그리고 뭐 그냥 아니면 말고식으로 엄청나게 많은 의혹들을 쏟아낼 겁니다.
음.
선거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네.
여당 의원이 개입돼 있다, 야당 의원이 의혹이 있다, 뭐 이런 얘기하면서요. 서로에게 유리한 정보를 막 쏟아내기 시작할 거예요.
네.
왜냐하면 그 조사는 선거 지나고나 조사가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선거판에서는 그런 의혹이 나오면 나올수록 선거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거든요.
네.
그래서 흑색 선전, 네거티브가 엄청나게 많아질 가능성이 있다.
음. 네.
투기와 관련해서 이런 정보들이 막 난무하면서 국민들을 상당히 혼란에 빠뜨리게 하는, 그래서 선거가 좀 혼탁해질 가능성이 있는데 정쟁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은 그건 정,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정쟁으로 번지지는 말고 어쨌든 간에 문제가 있으면 확실히 발본색원해야 된다는 건데요.
예, 그렇죠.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서울시장 후보는 당의 특검을 또 공개적으로 제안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당에도 그렇고 뭐 박영선 장관은 그런 얘기까지도 했어요. 본인이 그 대통령에게도 어 한번 건의할 생각도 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후보들 입장에서는 이 문제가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걸 최대한 막아야 돼요. 왜냐하면 이 문제가 이슈화 돼버리면 공약이라든지 본인들이 지금까지 열심히 그 알리고 홍보했던 내용들이 다 묻히게 되거든요.
네네.
그리고 이제 박영선 후보 입장에서는 이게 어쨌든 뭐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런 게 하루 이틀 사이에 일어난 건 아니지만 현 정부의 책임성이 전혀 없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네네.
어쨌든 현 정부에서 이게 발각이 됐으니까 그런다 그렇다고 하면 여당 입장에서 상당히 불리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더 강하게 나가야 돼요.
음.
그러니까 더 세게 얘기하고 더 강하게 얘기해서 특별법 만들고 환수하고 모든 사람 다 처벌하고 뭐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연관된 사람이면 모두 다 처벌해야 된다.
네.
이런 식의 발언을 할 수밖에 없고요. 최대한 선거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을 막으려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는 발언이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해체 수준의 환골탈태하겠다라는 말을 꼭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또 서울시장 선거 야권에선 단일화가 역시나 예상대로 쉽지 않은 모습이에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오늘 비공개 삼 차 회의를 했는데 끝내 결론을 내지 못했죠.
예, 맞습니다. 뭐 고성까지 오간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서 제가 볼 때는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제가 뭐 지난번에도 여기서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단일화가 그렇게 쉽게 이루어질 가능성은 저는 낮다고 보거든요.
네네.
왜냐하면 오늘도 룰 가지고 싸웠어요.
네.
토론회 몇 번 할 거냐, 그다음에 어떤 룰을 가지고 할 거냐는 문제인데 양측이 양보하기 어려운 싸움이라는 거죠. 그래서 단일화가 앞으로도 저는 여러 가지 그 위험 요소들이 많이 있다고 봅니다. 단일화까지 가는데.
네.
결국은 양보를 안 하는 거죠. 어느 누구도 양보할 수 없는 싸움이기 때문에 결국은 자기들의 주장을 강하게 하다 보면 단일화가 막판에 가서 이루어질 가능성은 있지만 그 단일화의 과정이 상당히 어렵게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겉으로는 사실 뭐 어제만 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 어, 안철수 후보 측하고 오세훈 후보 측이 십구 일까지는 단일화 발표하겠다. 십칠, 십팔 일 날 조사해서 그렇게까지 합의를 했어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연정을 하겠다고까지 얘기했거든요. 연합정부를 만들겠다고.
네.
그런데 그게 과연 될지 하는 부분은 아직은 미지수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앞으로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되더라도 쉽지 않을 것이다라고 계속 예상을 하고 계셨는데요. 또 야권에서는 오세훈 바람이 불고 있다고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안철수 후보 입장에서는 상당히 위기감을 느낄 정도라고 저는 봐요.
음.
그러니까 이게 안철수 후보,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단일화, 그러니까 여권 후보, 여권 아니죠. 국민의힘의 단일화 후보가 결정되기 전까지는 안철수 후보가 상당히 앞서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일단 국민의힘에서 오세훈 후보가 당, 어, 결정이 되고 나서는 중도와 보수 진영이 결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네.
그래서 결, 저, 국민의힘을, 전통적인 국민의힘을 지지했던 분들, 그리고 중도 성향의 분들까지도 오세훈 후보를 지지하는 쪽으로 상당히 선회가 된 걸로 여론조사 결과 나오고 있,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안철수 후보한테 불리합니다. 그래서 안철수 후보 측에서는 가능한 한 이 여론조사를 빨리 하자고 그래요.
네.
빨리 해서 결정을 내자 그러고 오세훈 후보는 급할 거 없다. 천천히 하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추세로 보면 여론조사 추세가 오세훈 후보가 치고 올라오면서 지지율이 계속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안철수 후보는 정체하면서 빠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그래서 국민의힘이 어쨌든 제일 야당으로서 후보를 내야 되고 그 후보가 어, 결국 이, 어, 야당의 야권의 야권의 단일 후보가 되는 게 맞다고 하는 여론이 형성이 되면서 안철수 후보한테 상당히 불리한 상황으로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실제로 야권 단일 후보 여론조사에서 오세훈 후보가 앞서는 결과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어, 네네.
오차범위 내긴 해요. 오차범위 내긴 하지만 그래도 앞서는 경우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추세가 중요하거든요.
네.
이게 지금 뭐 그 한 번만의 결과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오세훈 후보는 계속 상승세를 타고 있어요, 지금.
네.
그리고 안철수 후보는 정체나 아니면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거든요.
네.
이게 저는 문제라고 보는 거죠.
어.
그래서 안철수 후보가 긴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어.
흩어져 있던 그 중도층이나 아니면 마음을 완전히 정하지 않은 보수 진영이 결국 오세훈 후보 쪽으로 약간 더 기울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분석이 가능한 상황이어서 뭐 물론 결과야 아무도 모르는 거지만 지금 추세만 보면 오세훈 후보의 어떤 상승세가 상당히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어. 네. 음, 그래서 야권 단일화 더 쉽지 않아 보이네요.
그럼요.
알겠습니다.
더 어려운 상황이 되는 거죠.
네, 오늘 여기까지 듣죠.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진봉의 시사포커스, 성공회대 최진봉 교수였습니다.